네, 유체역학 연습문제 3.23번입니다. 해당 문제는 정수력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문제의 상황을 간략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저희가 어떤 평면, 여기가 30도를 이루는 평면 수문이 있습니다. 저희가 배웠듯이 여기서 평면에 작용하는 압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평면의 수직인 방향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이때 여기 위쪽 압력이 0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의 표면이고 지금 이 수문의 안쪽과 바깥쪽에서 작용하는 대기압의 압력이 양쪽 모두 작용하기 때문에 이것은 서로 상쇄돼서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제일 아래쪽에 압력이죠. 이것은 rho water G, 그 다음에 저희가 축을 여기 수직한 방향으로 이쪽을 Y로 좌표를 잡겠습니다. 그러면 rho G Y, 그 다음에 여기 각도가 30도였죠. 그러면 여기서의 이 아래쪽 중력 방향으로의 수직 방향, 그러면 Y의 사인 세타인데 30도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사인 30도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rho water G Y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저희가 이 FR을 구하게 됩니다.
FR은 저희가 배웠듯이 여기 길이가 총 L이니까 0부터 L까지, 그 다음 미소힘 DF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즉 이것은 DF는 미소 면적 곱하기 여기에 작용하는 압력을 곱한 것과 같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고, 지금 이 수문, 이 평면을 이쪽 방향을 이렇게 앞에서 보도록 다시 그리자면 대충 그림이 맞지는 않지만 대충 이렇게 평면이 존재하고, 지금 이 위쪽이 이 위쪽, 즉 힌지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문제에서 여기가 L이라고 주어졌고 그 다음에 W 폭이 주어져 있죠. 그러면 여기가 폭이 가로가 W는 2라는 것을 2m입니다. 2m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가 정수력을 구하기 위해서 어떤 미소한 면적을 선택하게 되면 대충 가운데쯤 있다고 가정을 하고, 그러면 이 평면에 대해서 수직한 방향으로 이렇게 안쪽에서 압력이 작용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이 간격, 이 미소 간격을 이쪽을 이만큼을 dy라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좌표축을 여기를 y로 잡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da를 구하게 되면 어떤 미소 면적은 면적은 가로 곱하기 세로죠. 이 dy 곱하기 폭 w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WDY. 네, 그래서 DA가 나왔고 여기 이것을 대입해 줍니다. 먼저 integral 0에서 L까지 P는 앞에서 저희가 2분의 1 rho water G Y라는 것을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DA는 WDY라는 것을 저희가 구했습니다. 이것을 다시 정리해 주게 되면 2분의 1 상수 앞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저희가 알고 있는 값 rho water 알고 있고 G 알고 있고 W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들을 모두 앞으로 빼주면 2분의 1 rho water G W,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 남은 것은 Y dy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즉 2분의 1 rho water G W에 Y를 적분하는 거니까 2분의 1 Y 제곱이 되겠죠. 이것이 0부터 1까지. Y 0 들어가면 어차피 다 0이 되니까 L만 집어 넣어준 값은 즉 FR은 2분의 1 L 제곱이니까 2분의 1 앞으로 빼면 4분의 1, 그 다음에 rho water G W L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R을 구했고, 저희가 다음으로 구해야 하는 것은 이 수문의 안쪽과 바깥쪽의 평형, 즉 제가 수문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Y축, 지금 저희가 앞에서 FR을 구했습니다. 이것은 지금 여기에 분포하중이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으니까 지금 집중하중으로 대체를 한 이 압력은 중간보다 살짝 아래에서 이렇게 FR이 작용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위쪽이 힌지니까 지금 안쪽에서 이렇게 FR이 작용하고 있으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떤 모멘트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저희가 모멘트 1이라고 지정을 하고, 지금 문제에서는 이 수문이 닫힌 채로 유지된다고 하였습니다. 즉, 이 M1의 모멘트력의 반대의 모멘트력이 또 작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바깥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힘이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면 M2라고 지정을 하면 어떤 외부의 힘이 이렇게 누를 건데, 지금 중력이 작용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문제에서 이 평면 수문의 두께가 모두 일정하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그러면 이 물체에서 가장 중심점에서 어떤 질량의 중심이 있게 되고, 그럼 이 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힘을 받을 수 있겠고, 전체가 길이가 L이었으니까 여기는 2분의 L, 여기도 2분의 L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력 mg는 이렇게 작용을 하겠죠. 그러면 여기가 30도니까 이 평면 수문의 수직한 방향으로는 여기가 30도니까 즉 여기가 30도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코사인을 해주면 되겠죠. 즉 mg 코사인 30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제 모멘트를 구하게 되면 먼저 M1에 대한 dm1은 저희가 y 곱하기 미소힘 df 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에서 저희가 구했듯이 df는 y pda로 볼 수 있고, 이것은 앞에서 저희가 구한 것을 그대로 대입해 주게 되면 y 곱하기 2분의 1 rho water g y 그 다음에 wdy 이것이 되겠습니다.
이제 M1은 0부터 L까지 dm1은 M1을 적분한 것입니다. 이것은 0부터 L까지 dm 여기서 구했죠? Y가 두 개 있으니까 y제곱으로 묶어주고 2분의 1 rho water g w dy가 됩니다. 여기서 저희가 알고 있는 값 2분의 1 앞으로 빼주고 rho water 앞으로 빼주고 g와 w 모두 앞으로 빼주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0부터 L까지 y제곱 dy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2분의 1 rho water gw. 마찬가지로 이것도 y제곱을 적분하면 3분의 1 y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근데 어차피 0을 넣으면 다 0이 되니까 L을 바로 대입을 해서 그렇게 되면 여기가 3분의 1 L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그러면 M2를 이제 구해보면 M2는 지금 이 중력에 의해서 작용하는 힘, 즉 M2 모멘트는 거리 2분의 1, 2분의 L 곱하기 저희가 평면 수문의 수직한 방향으로 작용하는 힘 mg 코사인 30도 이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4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L mg가 되겠습니다. 지금 문제에서 수문이 닫힌 채로 유지된다고 하였으니까 그러면 저희가 이 M1과 M2가 같아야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개를 같다고 놓고 풀면 M1은 M2, 즉 앞에서 구한 이것과 이것이 같아야 합니다. 그러면 6분의 1 rho water GW L 세제곱은 4분의 루트 3 L MG와 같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구하는 것은 이 수문이 닫힌 채로 유지되는데 필요한 수문의 최소 무게니까, 즉 무게를 구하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무게는 질량 곱하기 중력 가속도죠. 그러니까 저희가 구하는 값은 이 mg가 되겠고, 이 mg에 대해서 식을 다 넘겨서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먼저 L과 L 세제곱이 약분돼서 그럼 L 제곱이 되겠고, 나머지는 따로 약분되는 게 없으니까 바로 이것을 넘겨주면 6분의 1 곱하기 루트 3분의 4 그 다음에 rho water G W L, 이것은 저희가 구하는 mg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다시 써보자면 6분의 1 곱하기 루트 3분의 4, 그 다음에 rho water는 물의 밀도니까 1000 kg per 미터 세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중력 가속도 9.81 미터 per sec 제곱, 그 다음에 아까 문제에서 W 폭은 2m 라고 주어졌습니다. 여기 L 제곱이 빠졌죠? 네, 그 다음에 L 제곱, L이 3m 였으니까 L 제곱은 9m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은 먼저 단위부터 보게 되면 지금 분자의 미터와 미터 제곱, 즉 미터 세제곱은 미터 세제곱 약분이 되고, 그럼 지금 남는 단위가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인데 저희가 이것은 저희가 1뉴턴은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따라서 단위는 뉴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값을 구하게 되면 숫자를 다 계산해주면 67965 대충 한 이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단위는 뉴턴. 저희가 10의 3승은 키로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즉 이것은 반올림 해줘서 68 킬로 뉴턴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구하는 최종적인 수문의 최소 무게는 68kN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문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